자, 이거는 잘 들으셔야 돼요. 아주 잘 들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공부해본 바로는 가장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이거를 자꾸 뒤에서 하는데 뒤에서 하면 더 이해가 안 돼요. 여기 쓰는 말들은 다 아는 말들인데 해석이 안 돼, 해석. 해석도 안 되고 입에도 안 붙어. 근데 저 친구들은 맨날 그런 얘기를 해서 그렇게 말을 써대니까 그게 뭐냐면 중국어에서 가장 주, 두, 중요한 두 가지가 어순하고 보어인데요, 보어. 보어라는 게 당연히 도와주는 거거든요. 도와주는 거. 도와주는 거죠. 도와줘요. 뭘 도와주냐면 동사를 도와줘요. 동사. 보어의 역할은 동사를 도와주는 것이다. 근데 헷갈리지면 말아야 될 게 동사를 도와주는 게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게 조동사예요. 조동사. 조동사도 도와주고 보어도 도와주는데 조동사는 우리가 영어에서 배웠던 조동사하고 똑같이 쓰기 때문에 근데 또 별로 안 써. 근데 보어를 가지고 써요, 주로. 그래서 보어는 어, 무조건 두 가지는 기억하면 이 두 가지만 기억하 또 오십 퍼센트는 돼. 예. 뭐 두 가지를 기억하냐면 동사 뒤에 쓴다. 두 번째는 해석할 때는 하는데 뭐 했는데 그 다음에 뭐가 이, 이 보어, 보어의 역할이 뒤에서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보어가 여섯 가지가 있는데 어, 어려운 거부터 할게요. 오히려 어려운 거부터. 뭐가 제일 어렵냐면 가능보어가 제일 어려워요. 그래서 가능보어는 두, 두 개는 반드시 외우세요. 어. 외울 것도 아니야. 아는 거야, 다. 이거 맨날 쓰는 거거든. 떼부치 아시죠? 떼부치. 떼부치. 샹부치.
对不起 모르는 사람 없어. 중국어 하는 사람 중에 对不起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이거 미안하다고 그러고 이거 생각 안 난다고 하는데 얘가 가능보어의 대표 선수야. 얘가 가능보어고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이게 미안하다라는 말을 알게 되면 그 순간 이제 가능보어는 이해가 되는 거예요. 자, 제가 뭐라 그랬냐면, 그 다음에 하나 더 하라 이렇게 이 不 대신에 여기 得가 들어갈 수 있어요. 즉 가능보어의 긍정형은 得를 쓰면 되는 거고요. 가능보어의 부정형은 不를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요거는 뜻이 없어요. 뜻이 없고, 아, 뒤에 놈이 가능, 얘가 보어야, 실제로는. 얘는 보어가 아니에요. 얘는 그냥 연결해주는 조사일 뿐이야. 예, 조사는 아무랭이야. 아무것도 없어. 아무 뜻도 없어. 단지, 아, 이놈들이 가능보어이겠구나라고, 가능보어라고 미리 신호를 주고 약속을 한 거예요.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할게요. 어쨌든, 동사나 형용사에다가 得를 썼어. 네. 그리고 얘는 뭐라고요? 가능보어라고. 그럼 뜻이 뭐라고? 했는데 치한다고. 했는데 치한다고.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즉, 对 맞는데 되죠. 맞는데. 뒤에 썼죠, 여기. 맞는데 그게 올라온다고. 맞다는 감정이 올라온다고. 예. 그래서 맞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냥 对 이렇게 썼으면 좋겠는데 맨날 对得起라고 하는데 뭐. 근데 对得起보다는 더 뭘 쓰냐면, 그러면 맞는데 맞, 맞다고 하는 생각이 안 올라오는 거야. 예. 对가 안 올라와. 예. 对 했는데 안 올라와. 그 뭐야? 미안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근데 전혀 미안하지 않아. 내가 맞아. 그럼 뭐라고? 对得起야. 对得起.对不起는 그래서 对得起의 반대말이고 여기서 나오고 너무너무 많이 쓰니까 얘가 그냥 미안하다 이렇게 된 거거든요. 자, 메커니즘은 이해가 됐어. 그러면 가능보어의 메커니즘이 이해가 된 거야.
이거가 이해가 되면 이, 이거는 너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이거 티엠이에 티엠이, 미, 그다음 我意识想不起라고 했거든요. 생각을 하는데 그놈이 요, 요, 이렇게 하면 생각이 올라와. 와, 생각나. 가능하다고. 생각이 가능해. 생각나. 아, 잘 모르겠어. 생각이 안 나. 想不起야. 想不起. 그게. 그 다음에 또 대표 선수 맨날 쓰는 말 做 하다죠. 그죠? 그 다음에 맨날 쓰는 말 吃 있어요. 먹는 거. 예. 자, 그 다음에 이거 우리 아는 글자예요. 료자. 예. 끝나는 거예요. 끝나. 완료할 때 요자죠. 그죠? 그럼 똑같이 붙여볼게요. 不了,得了라고 쓰는 거예요. 자, 해석해 볼게요. 자, 뒤에 섰어요. 일단 이 료가. 얘가 보어라고요. 얘가. 예. 얘는 보어라는 거 알려주려고, 예, 그냥 껴넣는 거라고요. 做 했는데, 做 했는데 끝이 나. 끝이 나는 게 가능해. 어쨌든 거의 끝까지 할 수 있다고. 했는데 끝이 내는 게 가능해. 그게 做得了야. 그러면 했는데 안 끝나. 끝이 안 나. 그 다른 얘기는 뭐야? 못한다는 얘기야. 그럼 다른 말로 能做야 얘는. 做得了는 能做고 做不了는 不能做야.
음,
예.
음,
그런데 能做不能做는 잘 안 쓰고 맨날 做得了做不了래.
음, 음,
그러면 이 앞에 수많은 동사에다가 得了不了를 쓸 거 아니에요. 그죠? 엄청 써댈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어, 이 개념을 모르고 가면, 对不起의 개념을 모르고 가면 그거를 숙어처럼 외우고 있다고. 안 외워지지. 네. 죽었다 깨어나도 안 외워져요, 그거는. 네. 그래서 대표 선수를 몇 개 외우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건 너무 쉬운 거야. 먹는데 먹어져. 네.
먹는데 안 먹어져. 아, 홍어야. 나 이거 못 먹어.
음,
그럼 不能吃 안 하고 吃不了吃不了 이러거든.
음,
음,
근데 중국어를 많이 공부한 사람들도 吃不了가 입에서 안 나온다고 잘. 근데 실제 중국인들은 不能吃하고 안 쓰고 그게 웃기는 거야. 뭐냐면 우리가 중국 사람들, 중국에 가서 중국 사람들하고 식사를 하잖아요. 그럼 저기는 꼭 이렇게 말해. 吃不了,吃得了,吃不了 이렇게 물어봐.
음,
그럼 막 머릿속으로 하다가 대충 찍어. 아, 그러고 不能吃 이렇게 대답해. 쟤는 끝까지 吃得了,吃不了로 물어보고 나는 끝까지 不能吃라고 대답해.
음, 음, 음.
예.
그럼 정답은?
무슨 얘기?
그러면,
둘 다 되죠. 둘 다 맞는데 얘는 팔, 구십 퍼센트 쓰는 거고 그 다음에 모든 동사에 다 붙여서 쓰거든.
음, 음, 음,
한자를 중국어에서 단어, 동사 하나를 갖고 쓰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아까 말한 이 보어가 여섯 가지 있다 그랬죠? 이 여섯 가지 보어가 마구 들어가는 거야. 아까 그 시하고 결과 보어 들어가고 뭐 가능보어 들어가고 정도 보어 들어가고 이게 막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 어려운 글자가 뭐가 있어요? 없어요. 어려운 글자 절대 없어요.
음,
예. 어려운 글자가 없는데 해석이 안 돼.
음, 음,
해석이. 해석이 안 된다는 얘기는 안 들려.
음, 음.
예. 안 들린다는 얘기는 못해, 그 말을.
음,
예. 그래서 자꾸 어 그래서 이 뭐지? 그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depress가 된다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 이 보어의 개념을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면 뒤에가 쭉쭉쭉쭉 가요. 근데 이게 어, 이해가 안 돼서 가면 잘 이해가 안 되는 거고요. 그러면 자, 지금은 처음이니까 어, 가능보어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아까 다- 답이 뭐냐고 한 게, 진짜 치부라오를 물어보면 답을 할 때는 내가 이제 치부라오.
예. 吃不了. 응.
아, 똑같, 아, 그,
먹을 수 있으면 吃得了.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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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吃得了,吃不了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얼마나 맛있겠어. 做不了. 일 시켰어. 아직도 못했어. 니 做得了,做不了. 어. 쓸 거 아니야. 예.
음,
중국어 몇 년 공부했는데, 아, 남 얘기가 아니고, <laughs> 제 얘기예요, 제 얘기. 남 얘기가 아니고, 뭐라 그러는 거야, 도대체. 못 알아먹겠는데. 了가 왜 들어가냐고, 도대체. 처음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예. 了가 왜 들어가, 갑자기. 일하는데, 잠깐만. 왜 들어가지? 예.
그럼 아까 想 같은 것도 想不了 돼, 안 돼? 돼!
음,
생각 안 난다고.
음,
对不了 돼, 안 돼? 돼! 되면서 여기도 막 갖다 붙이지만 여기도 막 갖다 붙인다고.
음,
네. 그리고 해석을 어떻게 하라고 하는데 했는데 되냐 안 되냐 그거야 무조건.
음.
네.